봇치 진지하게 이 새끼 넘었냐? <laughs> 아 이건 아 이건 와, 술 다 먹고 유튜브 댓글창을 켰는데 아니 씨발 지금 이런 거 올릴 때냐고 지금 이지랄을 떨길래 뭔가 했더만. 와, 나 진짜 와, 나오긴 하네. 와, 나무위키 일 등. 아, 진짜 도라이들 진짜. 일단 최대한 빨리 올리고 이거는 축하해야 한다. 아니 생각해보니까 오늘 뭐 한다는 거야. 아, 뭐 나오겠나 싶어가지고 밤에 아베 뮤지컬 좀 보다가 자야겠다 해가지고 했는데, 아니 근데 진짜 솔직히 말하면은 오래 안 뜨면 진짜 답 없다 생각했거든요. 하, 근데 아, 사이토는 결국 갔네. 아, 예상은 했다만 이게 진짜 이렇게 되네. 아니 잠깐만, 뭐 라디오에서 이걸 얘기했다며. 간단히 말하면 제가 직접 속편을 만들겠다는 의사를 보이지 않았다는 게 가장 큰 이유였습니다. 하지만 애니플렉스 측이나 하마지 선생님 그리고 팬분들로부터 이 기를 만들어줬으면 좋겠다는 요청을 계속 받아왔어요. 그 기대를 부응하지 못하는 것이 저로서는 굉장히 괴로운 일이었죠. 그러던 와중에 야마모토 감독이라면 실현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가능성이 떠오르기 시작했고요. 그게 언제쯤이었을까? 제 입장에서는 애초에 그런 의사는 계속 가지고 있었어요. 하지만 티비 애니메이션을 다 만들고 나서는 이 작품은 여기서 완... 아, 와, 어떻게 씨발! 와, 똑같이 생각을 하지? 물론 그 생각이 흔들릴 때도 있었고 앞으로의 전개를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했던 시기도 있었습니다. 애니플러스 측에서 여러가지 제안해주셨고, 하지만 결국 팬들이 원하는 것은 이 기라는 점이 명확했기에 반드시 이 기로 나아가야 한다면 어떻게 진행하는 것이 가장 좋을까? 그 과정에서 만약 다른 감독을 세워서 실현하게 된다면 어떠냐? 저는 반대할 이유가 없었다. 오히려 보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는 작품이라면 만드는 것이 더 낫다. 예측한 대로 사이토는 일 기 이후로 만들 생각이 없었어요. 이거는 꾸준하게 얘기가 나왔던 거야. 항상 얘기했죠. 이게 봇치 일 기가 이 사이토가 끝내는 방식을 생각해보면 무조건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다. 그래도 후임이 야마 누구였다? 야마모토? 후임이 야마모토. 이 사람이 부감독을 했던 사람이에요. 그냥 후임한테 맡기고 난 빠지겠다 이거네요. 야마모토가 되게 여러 군데에서 많이 불렸던 사람이긴 해. 이 보면은 최근만 봐도 뭐 최애아이도 있고 우마무스메도 있고 프리렌도 있고 보치도 있고 뭐 도로님도 있고 메이노도 있고. 그러니까 사이토가 왜냐하면은 이게 보통 감독이면은 이게 솔직히 어느 정도 예상을 했던 게 보통 감독이면 이 정도로 애니가 뜨면은 해요 그냥. <laughs> 하는데 사이토는 프리렌이 있어.
이게 겹치면서 본인도 근데 모르겠다. 이게 사이토가 프리를 할지도 모르겠는데 근데 프리는 할 것 같긴 하거든요. 사이토는. 후속을 애초에 생각을 안 한 거야. 보치가 이렇게 뜰 줄을 몰랐던 거야. 근데 이런 얘기를 해?
えー、今緊急で動画を回してます。今日はどうやら特別編ということらしく、一体何が特別で何が緊急
와, 근데 나 이런 거를 얘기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신기해.
続編を作る意向を示さなかったっていうのがあって、あとファンの方にもやっぱにきを作ってほしい。
아, 이게 얘기하네.
お声は
와, 얘, 얘네 솔직하다. 인정합니다. 진짜로 보통 이런 얘기 잘 안 하거든요.
山本監督なら、
야마모토 감독 나라. 그러니까 와, 아 이거 다 풀었네. 정리한 거네. 그러니까 솔직하게 나오는 거죠. 와, 이거는 진짜 일본에서는 정말 힘든 행동이에요. <laughs> 진짜 이거는 농담 아니고 일본에서는 정말 안 하는 행동이에요. 이렇게 솔직하게 푸는 거 너무 좋다고 생각합니다. 너무 좋아요.
テレビアニメが作り終わって、あ、もうこれでこの作品は完結したなって思ったってことですか？
はい。まあそれはすごい思っ
지금 말하는 게 사이토 감독이에요. 말하는 사람이 가, 사이토 감독이고 아까 얘기한 거죠. 일 기가 다 끝나고 나서 이 애니는 끝났다고 생각한 겁니까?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예요. 봇치 일 기가 원작이랑 좀 달라요. 그래서 많이 이거를 수정을 했단 말이죠. 근데 이거를 이 기를 만들면은 이거를 어떤 식으로 또 나아가야 하냐, 이거를 또 고민을 해야 하는데 이게 본인은 힘들다. 야마모토가 하는 게 맞겠다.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. 클로버워크스에서 결단을 해야 돼. 팬들 모두가 사이토 감독을 좋아하는 걸 알아. 그거는 자명한 사실이야. 근데 이거를 사이토 감독 사정을 다 따져서 이거를 만들려면 너무 오래 걸리는 거지. 아, 근데 잘 만들어야 돼. 이게 진짜 중요한 거야. 이게 그래, 좋다 이거야. 이런 과정을 투명하게 밝히는 거 좋아. 애니메이션에서 이렇게 하는 거 진짜 없어. 없어요, 그냥. 이런 식으로 우리가 왜 오래 걸렸고 이런 얘기를 한다고 이제서야 발표를 합니다. 이렇게 얘기하는 과정 자체가 거의 없어요. 좋아. 잘 만들어야 돼. 이제는. 물론 바로 나오진 않겠지. 이게 이천, 이게 이월에 발표를 했으니까 아무리 빨라도 내년이야.
山
그러니까 봐봐. 야마모토가 얘기하잖아. 이 자리에서 발표는 시기상조일지 모르지만 한 명이라도 더 많은 팬 여러분들에게 직접 전달하고 싶... 그러니까 완성된 게 아니야. 지금 열심히 만들고 있어. 아직 결심한 지 며칠 안 된 것 같아. 시기상조야. 그렇지만 그래도 공수표라도 던져야 여러분들이 조금 더 마음이 편하실 것 같으니까 이 먼저 발표를 합니다. 솔직하게 차갑게 얘기하는 거야. 투명하게. 아, 진원이 그러면 그거 이상으로 늦게 나오는 애니들은 뭔가요? 그게 비정상인 거야. 그게 비정상인 거라니까? 너네 아직도 대가리가 안 깨졌어? 어? 아니 봇치 삼, 사 년 만에 나오니까 어? 이게 뭐 해자 같지? 야, 그 뒤에 나오는 애니들이 비정상적인 거야. 거기에 대가리가 안 깨지면 되겠니? 봇치 내용이 원작하고 엄청 달라요. 엄청 다른 건 아닌데 개그 포인트들이 많이 달라요. 애니에서 므므므므므므 하는 거 있잖아. 그게 원작에 없어. 그러니까 그런 포인트들이 굉장히 많아요. 원작에 없는 게 애니에서 생긴 것들이 되게 많아. 그게 사이토의 생각에서 나왔다는 게 정설이야. 이게 이기가 나온다고 해서 무조건 보치가 뜬다 그런 정, 장담은 없거든. 잘 나와야 돼 결국에는. 야, 그리고 인간적으로 걸뱅크를 이기 리스라고 하지 마라. 걸뱅크 아직 일 년도 안 됐어 이 새끼들아. 이 새끼들은 아니 욕심쟁이들 아니야. 걸뱅크는 아직 일 년도 안 지났어. 이 새끼들은 이 년 이상 지나놓고 씨발. 아, 농담입니다 여러분들. 재미로 하는 거예요. 예, 재미로 하는 겁니다. 저도 봇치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다 좋아하는 사람 입장에서 이, 아, 안 나와서 얼마나 속이 쓰렸겠습니까? 아, 근데 지금 약간 술기운이 아직 있어요. 지금 술기운 있는 상태에서 이게 내가 지금 일부러 크게 얘기하는 이유가, 크게 얘기를 안 하면 내가 이게 발음이 계속 꼬일까봐 이게 지금 내가 일부러 이렇게 지금 집중해서 얘기하고 있거든. 제가 봇치 한참 나올 때 유튜브에서 못 올렸던 이유가 제가 그때 공익이었어요. <laughs> 제가 정확하게 얘기해야 돼요. 와, 단지널 이 새끼 봇치 안 좋아하면서 이게 아니라 봇치 한참 나올 때 제가 공익이었어요. 그래서 올리지를 못했던 거야. 이거 이해해야 돼. 야, 근데 이 키 비주얼도 진짜 개꼴 받는 게, 와, 이 새끼들 일부러 연예인들 파파라치 시점으로 그렸어. 이 미친놈들. 이 새끼들 도라이 아니야, 이 새끼들. 이제야 나오면서 마치 파파라치가 인기 스타 이 몰래 찍는 것처럼 그렸어. 이 도라이들 아니야 이거 이거. 사이토 케이이치로 봇치 이 기 축하해요. 이번에 야마모토 감독을 바통 터치하는 형태이긴 하지만 어, 많은 분들로부터 이 기 기대 소리 받았고 저도 알고 있었습니다. 너무 고마워요. 아, 나는 이제 간다. 너네들 열심히 <laughs> 즐겨라. 어, 모두들 행복하세요.
믿고 있었다고 진짜.
<laughs>
송지별 합편. 송지 송지 송지편.
야, 이게 씨! <laughs> 봇치 진지하게 이 새끼 넘었냐? <laughs> 아, 이건, 아, 이건.